안녕하세요. 에듀허브가 자료실을 만들었습니다. 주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료실에서는 미리 문제 지정된 모의고사 PDF 파일들을 제공합니다. 자료실에 있는 파일들을 에듀허브로 불러오면 별도의 문제 지정 없이 학생들의 오답 문제를 뽑을 수 있습니다. 자료실 이용을 위해 회원가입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료들은 압축 파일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압축 파일은 총 5개의 파일로 구성이 됩니다. 먼저 PDF 원본 파일이 있고요. 시험지의 정답과 배점, 시험명이 들어간 파일이 있습니다. pdf.info 파일은 PDF의 문제 지정을 해놓은 정보 파일입니다. 이 압축 파일은 직접 풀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에듀허브에서 자료실의 압축 파일을 불러와 시험으로 등록하여 사용하게 됩니다. 먼저 에듀허브의 시험지 출제 툴 메뉴 밑에 시험지 불러오기 내보내기를 실행합니다. 시험지 파일 열기를 열고 불러올 시험 압축 파일을 선택합니다. 스텝 2에서 시험지 파일 정보 읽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압축 파일에 들어있는 시험 정보 내용이 나옵니다. 시험명 변경을 원하시면 여기에서 수정하시면 됩니다. 스텝 3에 선택한 시험 등록하기를 누르면 시험이 등록됩니다. 시험지 출제 툴로 가서 시험지 출제 관리 도구를 실행시킨 후 별표를 검색해보면 방금 등록한 에듀허브 공식 시험이 등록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험명을 클릭을 해보면 PDF 파일의 시험 고유 번호를 자동으로 찍어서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학생들에게 인쇄해서 주면 됩니다. 모든 파일들은 PDF 문항 지정이 되어 있어 이 시험지로 테스트를 보고 오답 문제를 뽑으면 해설을 포함한 오답 문제가 저절로 만들어집니다. 이제 필요한 모의고사 자료는 에듀허브 자료실에서 받아 사용하시면 됩니다.